여기서 해보는 걸로. 저쪽 가가. 오예. 쏘가리. 이야, 포카리 1,000원이다. 오예. 3개. 3개 사자. 됐다.
잠시 후 산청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5,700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쏘린이 조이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가서 잡아보자. 화이팅! 여기 저쪽 더 가. 더 가자. 자, 여기서 해보는 걸로. 더 깊게 들어가고 싶긴 하나, 저 새로 산 조끼가 물에 젖을까봐 여기에서 <laughs> 더 깊이는 이제 위험하니까는 안 들어갈 거야. 잔잔해 보여도 물살이 어느 정도 지금 있어서 더 깊게는 안 들어갈 거예요. 지금 바람 소리 봐, 바람 소리. 응? 잡았어? <laughs> 애기네, 애기.
이거 똑같은 거. 이거하고 똑같은 거.
이건가 보네. 왔다!
Hit.
잡았다! 오예! 쏘가리? 꺽지냐? 에이, 꺽지네. 여기 꺽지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이 꺽지가 나. 아, 깜짝이야. 빠져버렸다.
뭐지? 또 올라올 거다, 저거 봐라.
또 계속 빨리 가나 봐.
저거, 저거.
제가 얼굴 내밀라는 건 쏘가리 같은데, 방금?
저거, 저거. 근데 왜, 뭐지?
근데 쏘가리 물고 다니는 것 같은데, 또.
물고기 머리 같지?
물고기 머리를 봤는데, 물고기가 저렇게 오랫동안 저렇게 있구나.
응. 뭐지, 저거? 어.
아, 쏘가리 얼굴은 맞아. 좀 희한하게 움직이던데.
그니까.
쏘가리는 맞는데. 희한하게 움직이던데.
해, 맞다. 오, 좋아.
크다.
바닥인가?
왜, 나바닥, 아니라, 아니라, 나중에 떴는데?
썰어?
어?
뭐 딸려오긴 오는데.
그래, 와. 그래, 빨리 잠깐만. 니 지금 드래그을 너무 많이 푸는 거 아니야? 나무 아니야?
난가?
어, 다시.
저 딸려, 고기 맞아?
오, 고기 맞네. 그래.
근데 엄청 묵직한데?
그래.
씨, 씨. 뭐야? 엄청 큰데? 뭐지?
쏘가리.
아닌데, 쓰레기인데? <laughs> 쓰레기인데? 와, 뭐야?
그래.
쏘가리!
아니야, 잉어, 잉어. 아까 그 놈이네, 누치.
그래? 엄청 커.
누치네. 여기 큰 거 있어, 많아.
야, 이거 와, 씨. 깜짝이야. 와, 대박이다. 와, 저런 게 잡혀.
와, 씨. 아, 뭐지 싶은데.
괜찮아?
오. 오우, 씨. 줘봐, 내가 제가 볼게. 아.
얘 나 감쌌어, 지금.
잠깐, 감싸기 아니고, 니 wader에 잠깐만, 이거 뭐 라인, 아니, 니 지금 wader에 걸린 것 같은데?
응. 아니, 이 지팡이. 잠깐만. 아, 예, 잠깐만. 오빠, 잠깐.
니 지금 바지 걸렸지?
아니, 바지에 걸린 게 아니라, 이 지팡이에 감겼어.
아, 다 맞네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봐. 그냥 끊어야 되겠다, 야. 이 카다, 니 왜, 오!
응.
오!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낚싯대 부러져요. 낚싯대 부러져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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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낚싯대 부러져요.
응, 알았어. 응.
지팡이 들어봐.
질방이 뺄까?
아니, 아니. 가만히 있어. 계속 가만히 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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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네 몸 감았다, 지금. 가만히 있어. 이 계속 돈다, 야.
알았어, 가만히 있잖아.
아, 큰일 났다. 니 그거, 무거워 걸리면 안 되는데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니야, 안 물어. 가만히 있어도 돼.
알았어. 그냥 끊으면 안 돼.
끊을게. 아, 이름 아까운데. 잠깐만.
자, 이거 내가 들고 있을게. 응. 어우, 씨. 포인트 이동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도전해 볼 거예요. 아까는 완전 깡쳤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꼭 쏘가리를 볼 수 있기를. 저쪽으로 내려갔었나? 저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? 저번에 저기에서 했던 것 같은데? 저긴 것 같아. 제발 여기에서 나왔으면 좋겠다. 해보자. 여기는 돌이 엄청 많기 때문에 나올 거야.
Hit.
왔다! 온 것 같은데? 아닌가? 왔다! 왔다! <laughs> 애기 꺽지다, 근데. 에이, 꺽지. 진짜 작네, 꺽지. 아이, 쏘가리인 줄. 나 빼주고 싶은데. 안 돼. <laughs> 빠져. 아니, 순간 또 왔는 줄.
Hit.
왔다! 오이! 뭐냐? 아, 또 꺽지야, 씨. 꺽지야! 왜 꺽지만 나와? 아이, 참, 진짜. 근데 방금 그 녀석은 아닌 것 같은데, 크기가. 자, 다시 한번 해보자. 슬슬 뭔가 좀 움직이는 것 같아. <laughs> 자, 다시 한번. 잠깐만.